이십일 년 삼월 이십이일 오늘 상승한 종목 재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지수 같은 경우는 살짝 밀리는가 싶더니 밑꼬리를 달아주면서 이십일선 부근에서 횡보해주는 음, 모습을 나오고 있고요. 일단 종, 지수는 조금 그래도 어, 약간 그래도 횡보하는 흐름이었다면 이제 테마주들은 좀 강하게 움직였던 것 같아요. 특히 정치 테마주. 뭐 아무래도 어쨌든 지수가 막 날아가는 건 아니다 보니까 정치 테마가 좀 강하게 움직이는 거 모습이고, 그중에서 이제 윤석열 테마가 오늘 가장 뜨거웠죠. 이제 예전에 한때 이, 이재명 테마가 되게 뜨거웠었는데, 그때 이재명 테마가 뜨거울 때 아마 이재명이랑 엮여 있으면 뭐 되게 이 종목 저 종목 산발적으로 되게 대장주 교체도 많이 되고 하면서 상승이 막 무더기로 나온 적 있었죠. 지금 그때랑 비슷하게 윤석열 테마가 되게 강하게 움직이고 있고, 어, 윤석열 테마 같은 경우 이제 기존의 대장이었던 뭐 서현, 서현 탑메탈, 서현 이런, 어, 서현 이, 서현, 서현이나 서현 탑메탈 얘네들도 오늘 상승 나왔지만, 어, 약간 후발주 느낌으로 뭐 엄청 강하진 않은 모습이었고요. 음, 뭐 덕성 이런 것도 뭐 다른 테마, 새, 다른 새롭게 등장한 것들보다 약하고, 이제 오늘 새롭게 등장한 것들 중에서 이제 승일, 그리고 이제 에프엔가이드, 이제 대표이사와 윤석열과 고등학교 동문이 부각되는데, 예전에는 이제 한때 파평윤 씨 관련해서 이제 윤 씨 테마가 아주 강하게 혈연 테마로 이제 강하게 엮어서 상승이 나왔다면, 이번에는 학연, 충암고 동문 이쪽으로 좀 강하게 엮인 것 같아요. 이제 에프엔가이드, 어, 원익큐브는 이제 그건 아니고 이제 학연은 아니고 이제 김영대 감사와 윤석열이 인연이 있다면서 뭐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고, 금강철강, 사외이사와 윤석열이 고등학교 동문을 엮임, 그리고 센트럴 인사이트, 어, 얘 같은 게 이제 윤사모, 윤석열을 사랑하는 모임이라는데, 어, 이 회장을 맡고 있는 홍경표 고수를, 홍병, 홍경포, 홍경표 교수를 고문을 영입했다고 하고, 유안타 증권은 이제 충암고 동문 관련해서 움직인 것 같고요. 애니능률, 옹진 뭐 이런 거는 이제 한 파평윤 씨 관련주고, 이제 러셀, 러셀은 이제 한때 반도체 관련해서 또 움직였었던 종목이죠. 근데 이제 윤석열도 원래는 윤석열 테마로 좀 더 그게 사람들한테 남아 있었는데, 아무래도 오늘 역시 윤석열 테마로 움직인 것 같아요. 뭐 러셀 같은 종목은 시총도 작고, 음, 어쨌든 적자는 우선 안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회사가. 뭐 이제 윤석열 테마기도 하고, 음, 이런 것 저런 거 엮어서 좀 흐름이 전반적으로 좋은 것 같긴 한데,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티엑스, 어, 에스티엑스 중공업이 수소 연료전지와 신재생 에너지 사업 부문의 물적 부-, 물적 분할을 결정해서 에스티엑스 에너지 솔루션을 설립한다고 결정이 나오면서 에스티엑스 관련주가 장초반부터 갭을 띄우고 좀 움직였는데, 음, 우선 에스티엑스 중공업이 먼저 상한가를 대장으로 들어가는 모습이었는데 풀렸죠.
풀리면서 많이 밀려, 계속 밀렸습니다. 어, 제대로, 제대로 큰 다시 한번 상한가 닫아주려는 움직임 없이 그냥 밑으로 흐르는 흐름이었고, 어, 그러면서 이제 에스티엑스, 에스티엑스 엔진 같은 후발주들 다 강하게 밀리는 모습이었어요. 이거 곧 그 시가나 이런 데 샀으면 엄청 크게 밀렸을 거예요. 하루 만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손실이기 때문에 어, 이 등주, 삼 등주는 진짜 매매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만약 이 등주, 삼 등주 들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대장주가 상한가를 풀리는 흐름이 나온다. 바로 시장가 매도하셔야 합니다. 정말 빠르게 밀리기 때문에 이 등주, 삼 등주들은 조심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장 전부터 뭔가 기대감을 모은 테마나 이런 게 있는데 막상 뚜껑 열어보면은 갭 띄우고 밀리는 모습도 많기 때문에 재료 판단을 잘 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오늘 재료의 대장은 결국 윤석열이었죠. 그 외에는 이제 좀 가-, 게임주, 게임주도 흐름이 되게 좋았습니다. 이제 웹젠, 전민기적 투에 대한 기대감, 전민기적 원은 이제 중국 내 크게 흥행하며 웹젠에 큰 로열, 로열티를 주, 안겼음. 근데 이제 국내에서 뮤 오리진을 알려진 게임이라고 해요. 전민기적. 그 다음에 이제 데브시스터즈, 쿠키런 킹-, 킹덤 흥행하면서 지금 시총 일조를 넘었는데, 어, 원래 한 만 얼마일 땐 시총이 한 일, 이천억짜리 회사가 일조를 순식간에 넘겨버리는, 예, 게임주 같은 경우는 게임 하나만 대박나도 이런 식으로 몇 배 상승이 나오는 이런 퍼포먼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위메이드도, 위메이드 에스엔, 에스엔케이 같은 경우도 이제 게임주 상승하면서 조금씩 상승이 나온 것 같고요. 뭐 특별한 기사는 없었는데 이제 에스엔케이는 최대주주 변경이 뭐 연기된다, 제대로 뭐 돈, 돈 납입이 안 된다, 약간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좀 잘 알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 최-, 최대주주 변경 대급을 뭐 지급을 또 연기한다, 막 이런, 이런 게 나오면서 사실 이런 불안 요소들이 있는 게, 어, 매매하는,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좀, 음, 불, 불편한데 아무튼 잘 됐으면 좋겠고요. 메타파스도 이제 한때 되게 좀 새롭고 강한 재료였었는데, 음, 최근 계속 쉬어가는 흐름. 근데 이제 한빛소프트가 오늘 좀 대장 느낌이었고요. 그나마 코세스도 이제 순간적으로 뭐 호재기사 띄우면서 팍 하고 튀었지만 그냥 한번 해먹고 다 튀었는지 계속 밀렸어요, 흐름은. 그다음에 엠게임 견조하게, 그래도 견조하다기보다 이제 그래도 무난한 상승이 나왔고, 코세스 같은 경우는 이제 윗꼬리가 좀 길죠. 이십 몇 프로까지, 어, 얘가 대장으로 치고 나가나 했었는데 밀리는 모습이었고, 반도체 관련해서 에이피티씨 당연히 특별한 뉴스 없고요. 어, 당연히 특별한 뉴스 없는데 이제 섹터가 반도체니까 반도체 관련해서 호재가 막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언제 움직여질지 모르겠지만 그러면서 그냥 여기다 넣어 반도체 테마로 넣어갖고 아이피오, 어, 아주 아이비 투자가 이제 단기가에 들어갔는데 크래프톤 관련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해운, 벌크선 운임이 고공행, 고공행진하면서 팬오션이 오늘 좀 강했습니다.
그 외 개별 호재 있는 종목으로 한국석유, 무상증자 이슈 있고요. 펜스타 엔터프라이즈, 한국기업 처음으로 이동통신 기지국 비상전원용 리튬 인산철 배터리 시스템을 일본에 공급했다는 기사. 어, 이제 공급 규모와 규모는 공개할 수 없는데 총 오천억 원 이상의 매출을 기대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고요. 두산 인프라코어 코어 같은 경우 이제 영업 부문과 투자 부문으로 분할 예정인데, 이제 분할된 투자 부문은 두산중공업과 합병, 그리고 이제 두산 인프라코어 주식 한 주당 두산중공업 영 점 사칠 주가 배정된다고 합니다. 어, 호재 나오면서는 좀 강했고요. 되게 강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오다인 신규 상장주인데 뭐 모멘텀 지속이겠죠. 신규 상장에 대한. 국일제지 이제 flexible 그래핀 개발 소식, 한때 그래핀 테마가 정말 강했었는데 어, 국일제지 같은 경우 이제 그래핀 대장주로서 조금씩 상승이 나오고 조금씩 최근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엔젠바이오 대표 임원이 일억 원 상당의 자사주 매입하면서 뭐 주가 방어한다 이런 소식 나오면서 조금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재료 불명하고 모호한 종목으로 이제 엔에스엔 당일 특별한 기사 없었고요. 세동 관리 종목, 엔시트론 관리 종목 둘 다 관리 종목인데 특별한 없, 뉴스 없었어요. 뉴스 없었어요. 세동 같은 경우 이제 감사보고서 정정 제출하라는, 어, 전, 저, 아, 정정 제출했다는 그런 뭐 그런, 그런 관련 글이 올라 나오긴 했었는데, 어, 그리고 이제 미원 에스씨 당일 특별한 기사 없었습니다. 어, 상승한 종목들은 이랬고요. 오늘 또 몇 개 문제 있는 종목 말씀드린 장중 거래정지, 성안, 어, 이재명 테마였었죠, 한때. 이재명 테마를 움직였던 종목인데, 어, 삼 년 연속 적자까지 보는 기업, 절대 매수해서는 안 되는 종목이었죠. 횡령은 굉장히 큰 악재입니다. 이건 이런 식으로 거래, 장중 거래 정지되면 답이 없죠. 뭐 단기 매매, 뭐 내가 오버나인 안 한다 해도 단기 매매한 사람이다 해도 이런 식으로 맞아버리면 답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성안 이렇게 오늘 장중 거래 정지 당하는 모습까지 나왔고, 뭐 그 외에 특별하게 볼만한 종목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하한가 아이티엑스 에이아이라는 종목이 또 하한가 가기도 했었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지금 어, 잘못된 악재가 나오면 장중 거래 정지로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정말 특히 감사 시즌이잖아. 리스크 관리하면서 매매하시고 어, 모두 성투하셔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으면 내셨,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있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있으면 어, 댓글로 수정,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